부탁드리고요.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.
아까 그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사실 숨 넘거나 이후로 굉장히 많은 작품을 할 뻔하다가도 또 상황이나 이런 게 여러 가지로 안 맞아서 또 인연이 닿지 않은 작품들이 꽤 있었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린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떤 작품이 오려고 이러나라는 <laughs> 생각으로 기다리다가 제3병원 대본을 보고 아, 이건가 보다 싶어서 <laughs> 기다린 만큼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생각에 열심히 했고요. 그래서 저의 각오는 오래 기다려온 만큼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으니까요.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